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이렇게 되어서 여러 가지 형태의 인쇄, 목, 사용, 그 기계의 목, 기계에 따라서 달라지는 형태들이 보일 수 있는데, 이 매개물에서 잉크가 묻는 부분을 화선부, 그 다음에 잉크가 묻지 않는 부분을 비화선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을 인쇄판이라고 하고, 자, 인쇄판에 얘들이 묻혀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기계에다가 인쇄를 해야 되겠죠. 자, 이 원고 처음에 가지고 있는 글 써준 사람 원고를 가지고 어, 인쇄판에다가 잉크나 뭐 이런 것들을 묻혀서 인쇄기에 들어가서 그 인쇄의 원고에 동일한, 동일하게 복제를 해내는 기계가 인쇄의 요소 중에 지금 세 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나머지 두 가지는 자, 피인쇄체라고 얘기하죠. 피인쇄체는 인쇄 기계에다가 어디다 인쇄를 할지, 종이에 인쇄를 할지, 나무에 인쇄를 할지, 비닐에 인쇄를 할지, 아니면 천에다 인쇄를 할지, 이게 피인쇄체라고 합니다. 인쇄할 수 있는 대상물, 종이, 뭐 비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색재라고 하는 거는 자, 잉크를 말하는 거예요. 자, 프린트가 되는 것은 우리 잉크 중에 음, 뭐, 뭐예요? 색재 중에 뭐예요? C, M, Y, K 이 네 가지의 색재를 가지고 사도 분판을 떠, 떠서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 잉크라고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쇄의 오 대 요소는 뭐예요, 여러분? 첫 번째, 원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쇄판. 세 번째, 인쇄기. 그 다음에 네 번째, 피인쇄체. 다섯 번째, 색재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 하면 이 인쇄 과정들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여러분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죠. 칠십오 페이지 여러분 보시면, 자, 기획을 하고 그 다음에 디자인, 편집 디자인 작업을 해서 원고를 교정을 해야 되겠죠. 어떤 레이아웃이 좋을지, 어떤 여백을 해야 될지, 그래야지 가독성이 어떻게 좋을지에 대한 것을 자, 편집을 해야 합니다. 원고 교, 그, 하고 그 다음에 교정을 보죠. 글씨가 틀린 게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교정을 보죠. 그 다음에 이 교정을 본 걸 가지고 난 다음에 필름으로 출력을 해야 돼요. 이 필름으로 출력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인쇄를 해보죠. 그래서 인쇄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그 전에 확인하지 못했던 잘못된 부분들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교정을 다시 한번 봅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난 다음에 더 정확하게 맞았다라고 하면 인쇄판을 이제 제작을 하기 시작을 하죠.
자, 제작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인쇄판을 가지고 이제 본격적인 제작이 들어갑니다. 인쇄. 그래서 본 인쇄라 그러죠. 이제 책으로 앞으로 출간될 것들이 나오는 걸 본